안녕하세요, 허벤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해서 차량 화면에 티맵을 띄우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으로 같이 가실까요? 자, 오늘 테스트 해볼 차량은 벤츠 신형 이이공 디 차량입니다. 먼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만 쓸 수 있고요. 자, 아이폰 아이오에스가 최근 버전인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아이폰 일반 소프트웨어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아이오에스, 아이오에스 버전이 이렇게 뜹니다. 지금 십이 버전이 맞지요? 최근 게 십이 버전까지 나왔고요. 십이 버전이 이제 작동이 된 상태에서 티맵을 이제 이런 식으로 티맵을 까셔야 돼요. 티맵이 육 점 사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어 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육 점 사 버전이 아니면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플레이를 지금 연동을 했죠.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카카오내비도 깔아놨어요. 제가 카카오내비 영상 올린 것도 있으니까요. 카카오내비 쓰실 분들은 보면 되고, 티맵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작동이 되죠. 이제 화질이 굉장히 좋고, 안드로이드, 안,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는 화면의 삼분의 일이 잘리기 때문에 불편했어요. 하지만 이 기능은 전체 화면을, 전체 화면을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기능을 한 번씩 봐볼까요? 내 목적지를 들어갔더니 이렇게 최근, 최근 목적지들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목적지가 뜨게 되고요. 도곡동.
연동에 실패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시도해주세요.
음성 안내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도곡동.
연동에 실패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시도해주세요.
한 번 더. 노원구.
연동에 실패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시도해주세요.
음성인식 기능은 지금 잘 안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주소 입력. 입력은 순정 내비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입력해주는 방식입니다. 입력 한번 해볼게요. 강남구로 입력해볼게요.
요거는
어디, 어디 갈라고?
어렵습니다.
아버지 오셨어.
아니 안 가.
어디 갈라고?
지금 뭐 유튜브 올릴 거 영상 찍고 있어. 네, 요렇게 입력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이 입력하는 거는 핸드폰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굳이 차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어요. 핸드폰으로 입력해서 편하게 쓰면 되고요. 입력하는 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음소거 들어가면은 이 내비 음성을 음소거할 수도 있고요. 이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이 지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버벅이네. 응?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도 되고 플러스도 되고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주소를 입력을, 입력을 하고 운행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정말 안내를 잘 해주는 건지.
안내를 시작합니다. 밤고개로 남부순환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자, 벨트를 매고 카메라맨 잘 보입니까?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는 카카오내비도 써보고 지금 티맵도 오늘 나와서 써봤는데, 어, 저는 원래 이게 잭이 조금 접촉이 잘 안되면 이렇게 꺼지기도 합니다. 다시 껴줬고, 예. 불 끄는 게 나아? 한번 봐봐.
티맵.
카카오 내비도 써보고 티맵도 써봤지만 저는 기존에는 티맵을 계속 썼었어요. 두 개 다 써보니까 카카오 내비가 더 잘 됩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예. 지금 요 안내하는 요 성우 목소리도 약간 깨져요. 티맵은 실제로 이제 차량에서 들어보시면은 약간 깨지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카카오내비 경우는 그 성우 목소리도 또렷하게 깨끗하게 잘 들리고요.
깨끗하게 들리고, 이 이제 목적지에 다다르거나 교차로에 도착했을 때 이 카카오내비 같은 경우는 확대를 시켜주는데 티맵은 지금 확대되는 기능이 없는, 없어요. 목적지에 다다랐으면 확대를 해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작동이 안 되고 있고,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너무 밑에 쪽에 이런 구석지에 두지 마세요. 이게 지피에스가 터져야 되는데 이렇게 밑에 박아 놓으면은 이게 안 터져서 이 안내를 해주, 해주는 중간에 끊깁니다. 금방도 그랬고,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비가 작동이 되고요. 어, 사용법은 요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 기존에 티맵을 썼지만 저는 카카오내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 판독률도 그렇고 이 화면 구성도 그렇고 옵션 설정도 그렇고 카카오내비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보는 화면도 전에 티맵 핸드폰으로 쓰시던 분들도 카카오내비를 불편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그 영상도 제가 올려놨는데 저는 객관적으로 두 개 다 써봐서 이제 비교를 하는 건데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자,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자, 우리 카메라맨 궁금한 거 없나요?
응.
궁금한 거 없어요? 예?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말을 해요, 말을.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없어, 없어.
없어요? 자, 오늘 고생, 고생했으니까 카메라맨 뭐 먹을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소고기.
김밥? 알았어, 김밥 사줄게.
소고기.
김밥 사줄게, 김밥.
끝?
어?
끝?
아니야, 무슨 끝이야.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껐어?
아직?
킬로미터
안 껐어?
응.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끄지 마.
주차하고 마무리까지 하겠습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마무리 총평에서 중요한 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주차하는 것까지 좀 보시고요. 화면 잘 찍고 있어?
삼백 미터 앞 수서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내리자. 끄지 말고 카메라. 자, 이렇게. 자, 티맵은 지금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그 성우 목소리라던가 교차로나 목적지에 다다랐을 때 지도가 확대를 해줘야 되는데 그 기능이 지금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카카오내비가 훨씬 좋고, 카카오내비를 쓰지 않으신 분들도 불편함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상당히 판독성이나 그런 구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둘 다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둘 다 쓸 수 있지만 일단 써보시고 예, 직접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허벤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